말이 안 되잖아요. 와, 여러분, 제가 장담하는데 이것은 진짜 세계, 세계 최초다. 관객들이 남녀를 나눠서 떼창을 한다고? 이거는, 이거는요, 여러분, 제, 제가, 제한테 이제 훈장. 제가 다른 이제 동료들을 만나서, 아, 근데 우리 팬들은 남자 여자를 나눠서 떼창을 하더라? 어, 아니 근데 그 노래가 심지어 잔소리야. 잔소리 진짜 높은 거 알지? 이렇게, 이렇게 제 평생 어떤 무용담이 될, 될 일이에요. 미쳤어. 이거는 어떻게 한 거예요, 진짜로? 이거 그러니까 연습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냥 누군가 써서 자리에 두신 거를 보고 키는 어떻게 잡은 거야? 그냥 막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와, 아니 막 여자분들은, 여자분들 중에서는 어떤 분이 약간 리드하시는 분이 있었어. 분명히 노래하시는 분이 있었어. 그래서 키가 막 약간씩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는데 막 그걸 막 멱살을 잡고 올리시는 분이 계셨어. 그래서 저분은 백 퍼센트 노래를 하는 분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남자분들은 어떻게 한 거지? 이게 여자한테도 높은 노래지만 남자한테 진짜 높은 노래거든요. 그리고 어? 어떤 사람은 옥타브를 높여서 부르는 걸 들었어, 내가. <laughs> 와, 이건 진짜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뭐야? 제가 그래서 진짜 이렇게 벙쪄서 선생님들이 막 헤어 메이크업에 막 옷 입혀주시는데 이렇게 벙쪄서 들었거든요. 근데 헤어 선생님께서 잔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머리를 하고 가야 된다. 십 대 그 느낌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네. 제가 양갈래 진짜 진짜 잘 안 하는데 이제 뭔가 어느 순간부터 좀 많이 하기도 했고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안 하는데 정신 차려보니 이렇게 돼 있었어. <laughs> 정말. 그리고 제발 제발 브릿지도 해줘라. 제발 제발 삼 절도 불러줘라 이러면서 했는데 진짜 완창을 하시네. 진짜로 서로에게 박수 한번. 내, 내 이 영상은 진짜 밑에 막 제가 막 갈아입는 와중에도 이거 빨리 나가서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빨리 제발 찍어주세요 막 이랬거든요. 이 영상은 제가 가보로 간직하겠습니다. 이걸 뛰어넘는 관객 떼창은 없습니다. 그냥 단언. 오늘은 뭐라고 쓰셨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 아, 진짜 이 흥분이 안 가라앉네. 널 따라 날아가 어디든 그곳이 어디든 하나도 안 무서워 해주셨어. 음, 이런 멘트 누가 생각하는 걸까? 진짜 예쁘다. 너무 감사해요. 저, 절, 저를 따라가는 어디든 안 무서워요? 제가 안전한 길로만 인도할게요.